자, 오늘 팔월 일일 화요일, 형들 화요일날 느낌 어때요? 분위기 별로죠? 저도 마찬가지로 화요일은 최악의 날이라고 생각을 하고 인정합니다. 하지만 오늘 같은 위기에 강한 남자 바로 저 아닙니까? 주변에 이분 쉰다, 저분 쉰다, 이 사람 쉰다, 이 사람 안 나온다는 얘기가 스물스물 들려옵니다. 그의 탄력을 받아서 저는 오늘 일을 한번 해볼 거예요. 돈을 많이 벌고 적게 벌고가 문제가 아니고요. 제 목표 금액은 오늘 제 주머니에, 제 호주머니에 십만 원 벌어오는 게 제 오늘 목표고요. 지난달에 제가 너무 게을러가지고 일을 많이 못했거든요. 이번 달에는 그래도 지난달보다 약간 더, 조금 더 많이 해서 어, 보람찬 한 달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구월달, 팔월달은 진짜 돈 나갈 일이 많아요. 그래서 벌어놔야 됩니다. 어쨌든 화이팅하는 모습으로 오늘도 신나게 출발해 보도록 하고요. 어쨌든 일단 주는 대로 가봐야 될 것 같거든요. 분위기가 영 요즘에 심상치 않아요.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살짝 넘었는데도 기사님들 굉장히 많은 거 보입니다. 아, 분위기 좋지 않아요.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강하다는 거 제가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let's go, let's go. 좋습니다. 첫 콜 잡았습니다. 어디냐면 이번에 첫 콜 갈 데가 하감동 위례파출소 가볼 거고요. 자, 여기 근처에 계시니까 빨리 이동해서 손님 만나러 가보도록 하죠. 자, 위례 여기 오랜만에 와보네요. 제가 예전에 레미콘 운전 서하남 쪽에서 근무했을 때 어, 출장을 자주 왔거든요, 이쪽으로. 그래서 여기 건물 지을 때 되게 많이 왔었는데 당시에는 굉장히 조용했는데 지금은 완전 다른 세상이 되어버렸네요. 자, 여기 어, 봅시다. 사자 아파트, 여기 풍경채. 얘가 예전에 한번 여기 와봤던 곳이었고, 대리운전으로. 여기가 감북동 멀지 않고요. 그 다음에 어, 어디가 나을까요? 어, 어렵네. 거리가 다 고만 고만해가지고 문정동도 가까운데 지금 시간에 문정동 어, 그렇게 좋은 픽은 아닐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 한번 어느 쪽으로 이동해 볼지 고민에 대한 요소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여기 위례가 아주 골 때리는 동네가 다리 하나 차이, 길 건너 하나 차이로 하남, 그 다음에 성남, 서울 송파 이런 식으로 나눠지거든요. 아무튼 재밌는 동네예요. 자, 다음 콜을 한번 잡아보기 위해서 한번 좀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천초등학교 부근이고요. 이렇게 살짝 돌아서 서하남 아이씨 쪽을 공략해 볼 생각입니다. 아무래도 지금 시간이 딱 그쪽이 메인 포인트이고, 요, 그 시간이 딱 지나면 대리콜이 좀 어려운 상황이니까 오늘 화요일이라는 걸 생각하고 어, 이렇게 번화가에서 나오는 것보다 외곽 고깃집이나 이런 데서 마지막 콜로 중장타로 나가는 걸 찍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서하남 아이씨 부근과 초이동, 초일동, 감북동, 감일동 요렇게 헥타를 좀 보고 대리콜을 잡아볼 생각입니다. 제 생각은 그래요. 아무튼 여기 한 이 킬로미터 넘어가면 되니까 바로 넘어가서 그쪽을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죠. 자, 감북교차로에서 다음 콜 잡았습니다. 통화 한번 해볼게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대리운전 기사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바다향 왕코다리 하남점 계신 거 맞으시죠?
네, 아, 서하남 아시죠?
아, 예, 제가 근처에 있어서요. 금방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디 계세요?
아, 여기서 한 오 분 정도면 갈 것 같습니다. 서, 그 감북 사거리에 있어요.
아, 네.
예, 알겠습니다. 방학 사거리입니다. 여기가 지금, 어, 양촌리고요. 오른쪽은 노원, 왼쪽은 이제 우이동 가는 길입니다. 저는 여기서 한번 대기를 해볼 거고요. 자, 여기 대리콜이 아마 여기서 나올 가능성은 없지만 왼쪽에 우이동도 좋고 넘어가는데 한 십오 분 정도 걸리고요. 노원 쪽이 강북, 그 다음에 이쪽 라인 삼능옥에서 제가 강하죠. 왜냐? 안쪽으로 들어가는 콜은 나오니까. 자, 일단 여기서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이동에서 지금 분위기가 의정부 삼만 원권에 빠져나가고 있어요. 우이동에서, 그것도 우이동 정상에서 이런 분위기라는 거 참고하고요. 자, 우선 여기서 대리콜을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대리콜은 제가, 어, 광사동을 배차받았고요. 요금은 삼만 원에서 오천 원 올라서 삼만 오천 원입니다. 여기가 창동인데요. 창동 중에서도 좀 접근이 쉽지 않은 물방울 공원입니다. 그래서 요거 아마 두 번째 콜은 똑같은 콜이 두 개가 올라왔는데 두 번째 콜은 아마 사만 원에 배차될 가능성이 너무 커 보여요. 제가 너무 빨리 잡았지 않나 좀 싶기도 한데 나름대로 제 기준에는 그래도 금액 대비 가성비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고요. 바로 요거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두 번째 콜이 사만 원에 배정되면 손님도 뭐 거기에 수긍하지 않겠어요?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음. 다른 한 분은 아직 안 오셨죠?
아, 취소했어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가겠습니다.
네. 먼저 출발하겠습니다, 이사님.
이렇게 이제 예, 예, 고읍남로 십 번지로 찍고 가면 될까요?
예. 제 길 아니까.
예. 아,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십 분, 여기 양주시 고읍동에 와서 단독 배정권을 켭니다. 아, 대리콜 진짜 없네요. 화요일 역시 헬이에요. 오면서 동부간선도로에서 공사가 있는 바람에 원래는 한 이십 분이면 여기 충분히 도착하거든요. 길어야 이십오 분? 근데 제가 무려 사십 분 동안 여기를 왔습니다.
어, 장암동에서 밀락동까지 오는데 한 이십 분 걸린 것 같아요. 차가 완전 기어가는 수준. 왜 도로공사를 이 시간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어렵게 여기까지 왔고요. 자, 근처 오 킬로미터에 완전 콜이 없습니다. 영콜, 영콜. 자, 금호동에서 대리콜 하나 뜬 게 보이고요. 그 외에는 아예 전무한 상태입니다. 자, 지금 시간에 좀 고민이 돼요. 아, 집에 들어가야 되나? 오늘 목표는 달성했는데 <laughs> 동두천이나 포천 한번 더 찍고 가고 싶은 마음은 아, 좀 여간 불편합니다. 어쨌든 여기서 조금 더 살짝 기다려 봤다가 분위기가 영 아닌 것 같으면 들어가고, 좀 가격 대비 가성비 콜이 좀 뜨면 하나를 더 타는 걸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아무튼 너무 어려워요. 님들은 지금 요즘에 어떤가요? 화요일 지금 열한 시 기준으로 다른 동네는 어떤 상황인지 너무너무 궁금하네요. 어쨌든 여기서 조금 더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양주시 고읍동입니다. 고읍동 오 단지, 여기 길 건너편 오 단지에서 제 옛날에 살던 데라 좀 정감이 있네요. 고산동 갑니다. 아, 단가는 이만 오천 원인데, 어, 포인트콜로 이만 포인트 지정됐고요. 이렇게 백 점짜리 가겠네요. 자, 고산동 삼 단지면은 그래도 좀 낫네요. 자, 앞쪽이니까 그쪽에서 또 대리콜 잡고 복귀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고산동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자, 의정부 고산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바로 나가 보도록 할게요. 고산동 요즘에 입주장이어 가지고 이쪽에서 뜰 법도 한데, 아, 소식이 없군요. 자, 지금 열한 시 오십사 분 가리키고 있고요. 고산동, 아, 요즘에 최근에 들어서 나쁘지 않은 곳인데 저에게 집으로 가는 대리콜을 하나 줬으면 좋겠거든요. 단독 배정이 아직 십사 분이나 남아있는 상태라 요거를 하나 딱 타면서 녹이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집으로 가는 콜 하나만 줘도 행복할 것 같습니다. 자, 넘어가 보도록 하죠. 다음 포지션은 솔직히 고산동에서 잡고 싶은데, 아, 밀락동 가야겠죠. <laughs> 아, 밀락동 힘든데 고산동에서 청학리까지 바라보면 딱 좋거든요. 그래서 밀락동에도 청학리랑 고산동을 가는 것보다 고산동에서 청학동이랑, 어, 청학리랑 고산동을 바라보는 게 훨씬, 아, 낫긴 한데요. 아무튼 어렵습니다.
일락동에서 다음 대리콜 잡았는데요. 녹양동 가보겠습니다. 만 오천이백 포인트. 제가 최근에 이런 대리콜 잘 안 갔는데 이제는 손이 갑니다. 정신을 차렸나 봐요. 초심을 잃지 말자. 옛날에 이런 거 정말 제가 잘 탔는데 어, 최근 들어서 중장타만 타려고 막 하다 보니까 일도 잘 안 되고 여러모로 힘드네요. 어, 며칠 전부터는 아, 이게 휴가철에는 그래도 동네 콜이 맞구나라는 이런 생각을 어, 머리를 한번 세게 <laughs> 맞아가지고 그때부터는 그냥 주는 대로 타고 있거든요. 오늘 제 카카오 두 번째 콜인데 요 아마 이코노미 대리콜이 맞을 겁니다. 근데 로지 가격으로는 이만 원이면 충분히 납득이 가는 가격이라서 움직이는 거고요. 녹양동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님 여기 바로 앞에 이백 미터 부근에 어, 있는 거라서 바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녹양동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녹양동 현대아파트 가시는 거 맞으시죠?
네. 주차까지 잘 해주셔야 돼요.
아, 그럼요.
거기 근데 주차하기 어려워요.
아, 거기가요?
네.
예, 그럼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근데 몇 번 들어올 수도 있어요.
예. 예, 열,
주차가 확보하는 데가 아니라서.
예, 열쇠 좀 부탁드릴게요. 너무 심하지만 않으면 뭐 제가 몇 바퀴는 해드릴 수 있는데 한 열쇠 부탁드릴게요. 뭐 한 시간 걸리고 그런 건 아니실 거잖아요. <laughs> 그건 못하고요. 그거는 안 돼요.
그러면 저도 그냥 여기서 잘걸요?
예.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거기 없으면 다른 데로 나가야 돼요.
예. 아,
그러니까 가면 있을 것 같아요.
예, 뭐 여기도, 여기, 여기다 대드릴까요?
여기도 있고. 아니요. 한번 최대한 가까운 데 한번 가보시죠.
예. 아, 저 어지럽습니다.
네.
아, 이거 너무 많이 도는 것 같아요.
아, 한번 가주세요.
예. 예.
여기도 있고.
예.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자, 안전하게 도착했고 녹양동입니다. 음, 어, 가능동, 오케이. 제이드웰 에스케이비 아파트에서 제이드웰, 아, 좋습니다. 자, 마지막 대리콜로 가능동 에스케이 아파트 요 앞에서 어, 양주 옥정동 제이드웰 저희 옆에 단지니까 요거 가서 마무리 콜로 잡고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자, 손님하고 통화하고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떨어지자마자 콜이 연계가 돼서 금액은 썩 만족하지 못하지만 그래도 어, 초심을 잃지 않고 옛날처럼 해보니까 나름 또 할만하네요. 자, 일단 전화해 보겠습니다. 자, 양주 옥정동 들어왔습니다. 저희 집 단지 안에 들어왔는데 어, 오늘 굉장히 좀 뜻깊은 하루였네요. 오랜만에 제가 동네 대리운전을 좀 해봤는데 제가 동네 대리운전을 하면은 특징이 있습니다. 일단 일 번, 어, 지리를 너무 잘 알고 단지를 전부 다 제 머릿속에 외우고 있습니다. 제가 양주, 동두천, 그 다음에 의정부, 그다음에 파주, 그 다음에 강북구 역 일대는 아파트 단지명하고 그 다음에 어디 위치해 있는지를 제 대리운전 초, 초창기 때 전부 다 메모리 속에 넣어놨습니다. 특히나 이제 강북구나 노원구 지역을 조금 많이 알 수 있었던 계기가, 예전에 제가 쿠팡플렉스 초창기 때 여기 양주 캠프 일 기에서 그쪽으로 배송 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 일대에 어, 지번, 번지, 그 다음에 아파트, 빌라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눈에 환하게 자연적으로 외우게 됐고, 외워야지만 일을 편하게 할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렇게 되었고요. 그게 일단 첫 번째 장점이고, 두 번째는 그런 지리적인 요-, 요건 때문에 내비게이션을 안 틀고 다녀도 된다. 그 신호 체계를 웬만큼 다 외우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딱 빨간불 떨어지면은, 아, 이 여기서 우회전 갔다가 돌아가는 길, 요런 길을 좀 루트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왜냐, 레미콘 업무를 병행하다 보니까 그에 따라서 항상 느끼는 건, 아, 신호 걸리면 돌아가는 방향을, 어, 신호 체계를 외우고 있는 게 일단, 어, 세 번째로 장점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리별 가격을 어느 정도 파악하고 있, 있기 때문에 일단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일단 장점이 좀 큰 것 같아요. 자, 지금 시간에도 가능동이 배차 들어오고 있는데 요거 이만 원, 어, 들어오고 있네요. 제가 지금 갈 수는 없고요. 아무튼 그런 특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어, 동네 골목골목을 지도에 나오지 않는, 내비게이션에서 안내하지 않는 이런 신호체계가 없는 이런 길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시간을 좀 효율적으로 탄력적으로 이용하는 방법을 조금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할 수 있는 게 그거거든요. 근데 예전엔 제가 동네 대리운전으로 동-, 동네 대리운전을 밖에 아예 안 나가고 한 몇 달 동안 일한 적도 있거든요. 그때는, 그때 참 기분이 요즘에 한 대리운전 할 때 그 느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멀리 가고 싶어도 대리콜이 안 나오니까 갈 수가 없고, 중장거리를 타고 싶어도 가격이 안 맞으니까, 어, 움직일 수 없고, 그런 조건이 있다 보니까 그냥 이 분위기에 적응하면서 좀 나아질 때까지는 당분간은 탄력적으로 멀리 주면은 가격이 맞으면 멀리 나가는 거고, 안 맞으면 그냥 첫 콜이 동네 근처 콜이고 가격이 좀 괜찮으면 그냥 빨리빨리 움직이는 게 어떻게 보면은, 어, 시간을 녹이지 않고, 어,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뭐 여러분의 생각과 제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태까지 경험했던 그런, 어, 어떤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비춰보면 저는 그랬어요. 그래서, 어, 시대의 변화의 흐름에 빨리 파악하고 맞춰서 그 분위기가 별로라고 생각하면 그 분위기의 흐름을 그냥 빨리 타는 게 어, 돈을 버는 길이에요. 장거리나 중거리 타시는 분들은 그 콜이 안 나오면 그날을 아예 망치는 경우가 있거든요. 기다리다 기다리다 못, 못, 끝끝내 못 잡아서 포기하는 경우가 발생돼요. 그렇게 하는 방법보다도 그냥 그 시대의 변화의 흐름과 날씨, 계절, 요일별, 그 다음에 분위기별, 경제별 이런 것들의 포커스를 빨리 파악하고 그냥 적응하는 게 어쨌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제 채널은 어, 자동차로 돈을 버는 과정을 이렇게 설명하고, 그 다음에 그 과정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논의하는 이런 채널이고요. 제가 뭐 잘하고 못하고를 이렇게 설명해 주는 게 아닙니다. 제가 의견을 여러분한테 물어보고 제 의견이 틀리면 어, 수긍하고, 의견이 맞으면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요렇게 어, 함께 협력하는 그런 채널로 커나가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이렇게 항상 이렇게 공유하는, 공감하는, 이런 소통하는 그런 모양을 좀 많이 갖추려고 합니다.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어, 초보자의 마음, 마음가짐으로 항상 다가가려고 노력하는 편이고요. 어쨌든 열심히 하려고만 노력합니다. 어, 오늘은 제가 나름 잘 탄 건 아니고요. 이게 기사님들이 많이 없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오늘. 그래서 그런 흐름과 분위기를 잘 파악해서 이렇게 잘 이어간 게 어, 오늘 나름의 성과를 만들어낸 게 아닌가 싶습니다. 뭐 물론 금액을 많이 하고 높게 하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제가 원하는 만큼 어, 목표를 이뤘고, 그 다음에 제가 생각했던 만큼만 가져가면 됩니다. 그 많고 적고의 의미는 전 크게 두지 않아요. 그냥 딱 내가 필요한 만큼만 했으면 그걸로 만족하는 겁니다. 남들이 얼마를 했던 안 했던 전 그런 건 일도 <laughs> 관심이 없습니다. 왜냐, 내가 내 시-, 지금 현재 상황에 만족하면 그냥 된 거, 아, 요렇게 생각하는, 어, 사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나무가 되도록 항상 노력할게요. 여러분들도 저를 항상 응원해 주시고, 어, 옆에서, 어, 힘차게 박수를 쳐주시면 저 나름대로 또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께 재밌는 과정을, 어, 브이로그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